입니다. 어, 주관사 추천으로 출전한 다시 하겠습니다. 영천시 대표팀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천십사 경상북도컵 SBS 프로볼링 영천투어.
서규영, 권혁주, 정우석 선수를 소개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좀 특별한 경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경기가 이어지는데요. 주최사 추천팀과 영천시 대표팀의 대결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주관사 추천입니다. 신수지, 장희웅, 심우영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자, 주최사 추천팀에는 신수지, 장희웅, 심우영 선수가 나서고요. 영천시 대표팀은 영천시 대표 아마추어 선수들이죠. 서규영, 권혁주, 정우석 선수가 대결을 펼치겠습니다. 자, 신수지 선수는 내년에 프로테스트를 준비하고 있고, 장희웅 선수 탤런트인데 프로테스트를 올해 거쳐서 정식 선수가 됐죠.
예. 원래 그 선수 생활을 학창 시절에 좀 했었어요.
네.
예, 근데 예, 진로를 바꿔서 그 연예인 생활을 하다가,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꿈에서 계속 볼링을 하더라. 예, 그래서 이제 프로 선수로 전향을 했죠.
<laughs> 네. 네. 그리고 또 주최사 추천 선수로 심우영 선수가 있는데요. 바로 경북 지역 또 기자십니다.
예, <laughs> 대단하시죠. 자, 이, 이 경기는 대단히 특별합니다. 처음으로 시도되는 방식인데 원샷만 투구합니다.
네.
한 번만 투구하고 스페어를 하지 않고 오프레임까지 경기를 하는데, 자, 볼링이 갖고 있는 조금 난제가 뭐냐면은 점수 계산 방식이 너무 어렵다.
네.
예, 그래서 삼백 점 만점인데 이것을 뭐 한 백 점 만점으로 해보면은 핀 열 개 쓰러뜨리면 스트라이크를 치면 십 점, 아홉 개 쓰러뜨리면 구 점, 이런 간단한 계산 방식으로 좀 해보자라고.
네. 오, 신수지 선수도 열 핀. 자, 정우석 선수와 신수지 선수가 모두 열 핀으로 십 점으로 출발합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 어, 이벤트 경기다 보니까, 정식 경기가 아니니까 이벤트 경기다 보니까 오프레임까지 경기하고 한 선수당 만점이 오십 점입니다.
네. 네.
스트라이크를 다 치면 오십 점, 아홉 개 치면은 뭐 구 점, 이렇게 해서 토탈 점수로 승패를 가리게 됩니다.
네. 네, 아주 쉽네요. 스페어가 없으니까 그냥 더하면 됩니다.
자, 진짜 칠 점입니다.
네.
예, 저거 잡을 필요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를 하는 이유는 뭐 야구도 그렇고 뭐 경기 시간이 너무 길면은 아무리 재밌는 경기도 약간 지루해지는 게 있어요.
네.
그래서 경기 시간을 단축시키고 또 하나의 변수를 많이 만들어내는 것에서 마치 양궁과 같은 그런 포인트 시스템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예, 이제 포인트라 그럽니다. 점수가, 볼링 점수는 pinfall하고 포인트 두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pinfall이 아니고 포인트죠.
네. 자, 심우영 선수 아홉 핀입니다.
기자 아닌데요.
<laughs> 네.
예.
아, 사 년 정도 구력이 됐다고 하는데.
저 정도의 알피엠이 지금 한 사백 정도 나와요.
네.
예, 엄청납니다. 사백 이상이 나오는데 엄청난 전문 볼링 기자에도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예, 볼링을 많이 지원해 주시는 분이죠.
그리고 권혁주 선수입니다. 영천시 대표를 십 년 동안 했다고 하고요.
자, 아홉 핀입니다. 경북 도민체전 남자 삼 인조에서 삼 위를 기록했던 선수인데 또 이 세 선수는 여기가 홈그라운드이기 때문에 좀 편하게 하지 않을까요?
근데 이런 환경을 처음 봤을 거예요. 지금 이제 상황이 저도 이제 좀 당혹스럽게 지금 중계를 하고 있는데 한 레인이 이제 고장이 난 상태고 지금 이 방송 장비가 좀 대단하지 않습니까?
네.
사실 주위에 온통 방송 장비예요.
네.
예, 이런 환경에서 자기 플레이를 제대로 한다는 것은 좀 어렵죠.
장희용 선수 열 핀 좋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일 프레임 이십구 점.
일 프레임 합계 이십구, 이십구 점 대 이십육 점이네요.
네.
예, 그러면 현재 이제 삼 점 리드인데 이것은 그 스페어가 있는 그 온전한 게임의 삼 점하고는 또 다르죠.
네.
예, 굉장히 큽니다.
이십구 대 이십육. 첫 번째 투구는 주최사 추천 선수들이 석점 높았습니다. 자, 열 핀. 아, 선수들 잘하는데요?
자, 게임 진행이 빠른데 굉장히 생소하실 거예요. 근데 아, 이거 참 재밌고 스피디하다라는 분들도 있고, 아, 이거 볼링의 맛이 또 스페어도 굉장히 큰 볼링의 맛인데 그 맛이 없어졌다.
네. 네. 음.
예. 근데 저희가 이제 앞으로 이벤트는 여러 가지 방식을 한번 시도해 보려고 합니다.
네. 신수지 선수 다시 한번 열 핀 모두. 아, 이러면 더블인데요. 아, 에버리지가 거의 한 이백 정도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프로 선수의 도전을 하려면 물론 이제 레인 컨디션이 프로테스트 레인 컨디션 틀립니다.
네.
예, 여러 가지 이제 여러 가지 패턴으로 만들어내는데 패턴에 따라서 틀리겠죠. 만약에, 만약에 고-, 이것은 이제 골프 코스가 좀 쉬운 코스, 어려운 코스가 있듯이 볼링 레인도 그런데 아무튼 더블 좋습니다.
네. 네. 아, 자. 한 핀이 남아 있습니다.
구 점이죠.
영천시 대표팀 서규영 선수.
예. 자, 역시 이것을 제가 일 프레임, 이 프레임 하는데 일 라운드, 이 라운드로 이제 한번 해볼까요?
네.
그럼 일 라운드에서는 삼 점 리드 하고 있고 신수지, 장, 장윤, 심우영 선수가 이 라운드에서는 이제 출발이 또 이제 일 점 리드하고 가네요.
심우영 선수 두 번째 투구. 오, 좋습니다. 신수지 선수에 이어서 심우영 선수도 열 핀 모두.
만점 만점이죠.
아, 장희용 선수만 만점 만들면 삼십 점 만점이 되는데.
예. 어우, 지금 알피엠은 뭐 거, 거의 뭐 오백에 도달하는 그런 알피엠이에요.
어우, 파워가. <laughs> 네. 네. 권혁주 선수.
아, 칠 번이 남습니다. 자, 영천시 대표팀 이번에도 이십육 점.
장우영 선수만 스트라이크 치면은 이 라운드 만점 됩니다.
네.
주최사 추천팀이.
장희용 선수 일 라운드에서 만, 십 점이 나왔는데 또 한번 만들어낼 수 있을지 두 번째 투구입니다. 아, 네, 코너핀 남습니다. 주최사 추천팀 이 라운드는 이십구 점. 자, 이번에 또 이십구 대 이십육이 됐어요.
예, 똑같네요. 근데 지금 주최사 추천팀 중에서 신수지 선수의 성적이 제일 좋습니다.
네. 아, 그러네요. 신수지 선수가 두 프레임 모두 스트라이크를 기록했습니다. 이제 삼 라운드로 이어집니다. 정우석 선수도 지금 계속 스트라이크거든요. 정우석 선수 이번에는 아홉 핀입니다. 구 점.
자, 영천시 대표팀 선수들도 아, 와이프 박현미 딸내미 정, 야,
<laughs> 네, 이런 짬을 이용해서 또 <laughs> 사랑 고백, 네, 사랑 고백을 하셨습니다.
예, 막간 가족 사랑이었습니다.
준비를 많이 해오셨네요. 신수지 선수 지금까지 완벽한 경기 펼치고 있습니다.
신수지 선수 보고 볼링이 왜 좋습니까? 그러니까 너무 재밌습니다.
아,
제일 기뻤을 때는 어, 어떨 때입니까? 그러니까 이백오십칠 점 하이 스코어를 작성했을 때라 그러더라고요.
네. 자, 좀 두꺼운데요. 네, 자, 십 점, 십 점 이어가다가 이번에는 구 점입니다.
아무튼 이제 스피드만 조금 보강을 하면은, 스피드만 좀 보강을 하면은 뭐 손색이 없겠어요.
네. 그래도 이게 지금 팔 개월 정도 됐다는데 굉장한 실력 아닙니까?
역시 뭐 운동에는 어떤 타고난 재능이 있어서 그럴지 몰라도, 예, 아무튼 속도는 빠릅니다.
네.
그러나 이제, 예, 조금 더 직업 프로 선수로서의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예, 스피드 쪽으로 좀 보강이 약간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서규영 선수. 자, 이번에 다시 한번 아홉 핀. 영천시 대표팀이 조금 지금 뒤져 있는 상황인데
아, 딜리버리 되는 과정까지는 완벽했는데 마지막 착지가 무너졌네요. 예. 자, 저럴 때는 너무 스트라이크를 치려는 욕심, 음, 그것이 좀 방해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와. 싹쓸이 스트라이크를 기록합니다.
자, 한솔 선수가 자기 라인에서 조금 안쪽으로 볼이 들어갔을 때 칠 텐이 남았었어요. 예, 역시 알피엠 차이네요. 자, 심우영 선수 본인의 라인보다 조금 안쪽에서 출발이 됐는데 스트라이크 만들어냈습니다.
네. 권혁주 선수. 자, 팀을 위해서 스트라이크 필요한데 일곱 핀입니다.
자, 요번은 성적이 제일 안 됐네요. 자, 일, 이 라운드보다 한 점, 한 점 못 쳤습니다.
네.
이십오 점으로 마감을 했고, 그러면 현재 삼 점 삼 점에 지금 주최사 추천팀이 많이 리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삼 라운드 마지막 장희용 선수입니다. 어, 장희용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만들죠. 십 점. 이렇게 되면 팔십칠 대 칠십구, 여덟 점 차이가 나는데요.
즉, 뭐 거의 회복이 안 돼, 안 되겠죠?
네.
이 시스템이라 그러면은 지금 주최사 추천팀은 아홉 핀 이하를 떨어뜨린 게 없어요. 그러니까 구 점 이하를 획득한 게 없고, 영천시 대표팀들은 이제 칠 점도, 칠 점이 많고요.
음.
십 점 두 번에. 그럼 뭐 이제 거의 뭐 역전은 불가능한데,
네.
만약에 이제 볼링이 발전되려면은 물론 이것이 요런 시스템이, 예, 원샷 포인트 시스템이 어떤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개발이 돼야 돼요. 점수 시스템이.
네.
예. 그래서 간단하게, 예, 복잡하게 뭐 스페어 안 하고 즐길 수 있는 방법이고, 또 다른 방법이지 이게 꼭 재밌다는 건 아니니까요.
네. 신수지 선수 이번에는 조금 더 또 브루클린 쪽으로 갔는데요. 자, 자세는 어떻습니까?
자세는 뭐 배우는 과정이기 때문에 형성되는 자세는 좋다고 봐야죠.
음.
근데 저, 예, 근데 이제 탄력을 조금 붙으면 이제 한솔 선수가 적은 체구에 저렇게 높은 알피엠을 내는 건 어떤 탄력이에요.
굉장히 시원시원한 자세인데요. 네.
예, 좀 어떤 딜리버리 과정에서 스텝에 대한 탄력을 좀 받는다 그러면은 훨씬 또 알피엠이 상승하겠죠.
네.
영천시 대표팀의 서규영 선수. 자, 오늘 아직 십 점 만점 안 나왔는데요. 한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하, 네. 한 핀 더 쓰러졌고요. 팔 점입니다.
서규영 선수는 볼링 레슨을 제대로 받은 주부다라고 좀 표현할 수가 있는데 폼이.
네.
예. 근데 어떤 평소에는 훨씬 잘 치실 것 같아요. 긴장도에 의해서 이제 본인의 자세가 조금 그 마지막 피니시 자세가 좀 허물어지죠. 예, 그런 건 있죠.
자, 영천시 대표팀 좀 더 이제 분발을 필요한데요. 심우영 선수의 사 라운드입니다. 아, 좀 미끌렸고요. 아, 네. 자, 이게 스페어 처리를 안 해도 돼서 참 다행입니다.
자, 볼링핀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네.
예, 지금 심우영 선수가 저렇게 포켓에 진입하면 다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는데 어떤 피니시 동작에 약간의 어떤 그 미스가 있으면은 반드시 볼링볼은 정직하게, 예, 그 결과를 나타내죠.
음. 네.
예, 그래서 새로 이제 볼링을, 아, 내가 어떤 쪽으로 조금 그 주의를 해야 될 거냐, 피, 피지컬 쪽으로는 피니시 동작에서 머리털 하나 안 움직이면은 그 좋은 폼으로 형성이 됩니다.
네. 권혁주 선수, 어우, 오늘 처음으로 스트라이크 만들었습니다.
권혁주 선수, 정우석 선수는 뭐 아마추어 수준을 이미 뛰어넘은 역시 뭐 영천시 대표팀 다운 그런 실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티비인데 마치 티비 경험이 많은 사람처럼 치고 있어요.
<laughs> 그렇죠.
예.
자, 사 라운드 네 번째 투구 만에 드디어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고요. 장희용 선수. 자, 오늘 십 점, 구 점, 십 점, 그리고 또 이번에는 다시 한번 구 점입니다.
자, 이제 양팀 모두 마지막 한 플레이 볼링에 봤습니다.
자, 백칠 대 백이, 오 점 차가 됐는데요.
힘찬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한 개 라운드만이 남아있습니다. 자, 백십일 대 백칠이 되겠고요.
점수가 좀 생소하죠? 예.
네.
자, 그런데 일 점을 따라잡기 위해서는 원래 그 삼백 점 만점의 그 경기보다는 훨씬 어렵다라는 게 지금 나타나고 있죠.
어, 이런 스트라이크도 나오는데요.
브로클린이죠.
네.
오른손 볼로 같으면은 일, 이 번, 왼손은 일, 삼 번. 예.
자, 일, 삼 번 쪽으로 흐르면서 스트라이크를 기록합니다.
일단 영천시 대표팀 출발 좋았습니다. 마지막 오 라운드 또 뒤집힐 수가 있잖아요.
지금 뭐 뒤집힐 확률은 거의 없죠. 예.
네. 아우, 신수지 선수도 마무리 좋습니다. 스트라이크로 오늘 경기를 마무리합니다.
자, 신수지 선수가 그 전에 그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치고 아홉 핀 치다가 일곱 핀을 쳤을 때 장희훈 선수하고 많은 상의를 했어요.
네.
장희훈 선수가 어떤 팁을 줬는지 라인을 바꿔서 스트라이크 만들어냈습니다.
음.
예.
네, 뭐 개인적으로 만족할 만한 경기를 하지 않았을까 싶고요. 서규영 선수 마지막 투구. 네, 이번에는 일곱 핀. 좀 아쉬움이 남는 표정인데요.
그래도 이렇게 됐을 때 럭키 세븐 아닙니까? <laughs> 예.
네.
다른 쪽에서 또 좋은 일이 있겠죠.
네.
예. 아무튼 즐거운 추억이니까요.
네.
가족들끼리 혹은 친 동료들끼리, 회사 동료들끼리 뭐 삼 인조 게임, 야 너무 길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수기로 할 수는 있겠죠.
네.
아직은 이런 시스템이 안 돼 있지만은 어, 시간을 절약하면서 간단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것을 저희가 한번 해본 겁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심우영 선수도 마무리 스트라이크로 장식합니다. 그리고 처음에 볼링 배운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스페어 처리 안 배우거든요.
그렇죠. 스페어 처리는 일단 볼링 폼이 갖춰진 다음에 배우시는 게 이제 그 어, 올바른 방법이죠.
네. 네. 네.
왜냐하면 볼링 폼이 갖춰지지 않게 배우면은 그 스페어가 부정확해져요.
네. 저도 조금만 배워서 스페어까지 못 갔는데요. 이 방법으로 경기하면 되겠네요. <laughs>
예, 그러면 이제 그 태권도로 따지면 뭐 노란 띠인가요? 예.
네. 자, 권혁주 선수 마지막 여덟 핀 쓰러뜨리면서 팔 점. 자, 여자친구가 또 지켜보고 있는데요. 영천시 대표팀 경기를 모두 마무리 지었고요. 이제 마지막 장희용 선수입니다.
자, 뭐 승패는 중요한 게 아니고 스코어도 중요한 게 아니고, 아 이런 경기가 있구나.
네.
혹시 시청자들이 어떻게 느끼셨을지 모르, 모르겠습니다. 야 너무 빠른 거 아니야, 간단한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지만은 예, 또 다른 시도를 어, 또 다른 점수 제도를 어, 시행하기 위해서 한번 해본 겁니다.
네.
분명히 장단점이 있네요.
음. 장희용 선수, 어우, 자, 주최사 추천팀이 마지막 오 라운드 텐텐텐.
예, 신성문화 한마디 이벤트 경기는 주관사 추천팀이 승리로 끝났습니다. 여러분 선수분
네,
텐텐텐인가요?
올라오셔서 단체팀
만점입니다.
이렇게 하니까 자꾸만 양궁 쪽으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laughs>
어떻게 좀
여러분
네.
저 분위기가
수고하신 양팀 모두
네.
이끌어지는데, 예, 아무튼 좋습니다.
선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훌륭한 점수죠? 예.
일어나세요.
자, 이렇게 주최사 추천팀 백사십일 점을 합계 기록했고요. 영천시 대표팀 백삼십이 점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예, 이번 대회 출전한 프로 선수들이 사인한 사인지를 어, 영천시 대표 선수들에게 네, 기증을 하겠습니다.
뭐 승패가 크게 중요하지 않은 경기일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영천에 와서 이렇게 영천 대표팀 선수들과 또 앞으로 프로를 꿈꾸는 신수지 선수, 또 프로에 입문한 장희용 선수가 포함된 조와 함께 경기를 치렀는데 장희용 선수도 올해 처음 프로 데뷔해서 아직까지는 성적이 없지만 또 기대해 볼 만한 선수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전달해 주시죠. 아, 그리고 오늘 이 뜻깊은 자리에 어, 좋은 일이 생겼습니다. 영천시 대표의 권혁주 선수가 오늘 이 자리에서 프로포즈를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피지컬적으로는 거의 뭐 프로 평균 이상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네. 자, 그리고 오늘 또 이벤트가 하나 준비가 됐다고 하는데요.
생방송에 고백한다. 사랑하는 민혜야, 오빠랑 결혼하자.
어우. <laughs> 로맨스 가인데요. <laughs> 네, 자, 여자친구에게 프로포즈를 하고 있습니다.
깜짝 이벤트네요. 예.
아, 참 보기 좋네요. 제가 축구장이나 야구장 프로포즈 많이 봤는데 볼링장 프로포즈 처음 봅니다.
너무 짧게 끝난 것 같아요.
<laughs> 아, 노래 하나 불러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아, 권혁주 선수가 이것 때문에 지금 정신이 조금 저거 한 것 같은데, 아, 여자친구, 예.
<laughs> 네, 여자친구가 아, 네, 그냥 고백했는데 이렇게 감동했어요.
그 이벤트 너무 짧았어요.
<laughs>
예. 순식간에 지나갔는데.
네, 자, 전국으로 또 다 방송이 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또 재미있는 이벤트 경기까지 함께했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 남자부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영천 월드 볼링 경기장입니다.